나 담벼락 왼쪽으로 돌아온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개피야 개피. 개피야. 나무 가게. 예, 맞았어.
큰 거 같은데요. 어, 어. 아, 저희 좀 늦어요. 차
바사고 한 팀? 그 따개비 라인 쪽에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붙는다. 이거 멀리서. 한번. 못 붙었어.
따개비. 걔 기절이에요. 따개비 붙으네.
나이스.
여기 단차 세워봐. 2번 2번.
여기 매달리죠? 이번 쪽에.
아, 매달려봐 매달려봐.
기절. 네, 끝났어요. 끝났어요. 드론에 끝났고 머리 위에 하나 더 있어요. 한 팀.
머리 위에 하나 더 하고.
걔도 바사 바사.
들어갈, 두 명, 두 명 하나
BRDM BRDM.
하나 기절.
하나 더 들어가 있다.
찾았어, 찾았어. 아, 이거 하게.
이게 또 기절.
아, 에반데?
붙었다, 붙었다.
파이프.
나이스.
넘어가면 돼. 그냥 저거 하러 갈 필요 없어.
걔 기절이에요. 끝났어요. 제가 살릴게요. 아, 확인. 지금 기절.
네? 야 이거? 아씨, 사번님이랑.
끝. 뭐야?
오, 씨.
기절. 바로 때렸어요? 네, 4. 나이스.